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하루에도 여러 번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존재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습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일상에서의 부담감을 줄이고 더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스트레스란 무엇인가? 스트레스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어떤 압박을 받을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불안, 피로, 우울감 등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이려면 어떤 습관을 가져야 할까요? 2. 스트레스를 줄이는 실천 방법. 1. 규칙적인 운동 습관 들이기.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가벼운 산책, 요가, 스트레칭 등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규칙적인 운동은 몸의 긴장을 풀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2. 깊은 호흡과 명상 연습. 깊고 천천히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이나 자기 전에 510분 정도 조용히 명상하는 습관을 들이면 도움이 됩니다. 3. 긍정적인 자기 대화 연습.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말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이 상황도 지나갈 것이다 같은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세요. 스스로를 격려하는 습관이 스트레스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4. 충분한 수면과 휴식 취하기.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짧은 낮잠도 피로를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5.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가공식품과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연어, 견과류 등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취미 생활과 여가 시간 활용하기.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음악 감상, 독서, 그림 그리기, 요리 등 다양한 취미를 즐겨보세요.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기. 스트레스를 혼자 감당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세요. 가족, 친구, 동료와 대화를 하면서 감정을 표현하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8. 정리정돈과 미니멀 라이프 실천. 주변 환경이 깔끔하면 마음도 안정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단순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스트레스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정리정돈하는 과정 자체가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9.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 가지기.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주말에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해보세요. 식물을 키우거나 가드닝을 하는 것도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10. 스마트폰과 SNS 사용 줄이기. 지나치게 많은 정보에 노출되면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일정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해보세요. SNS에서의 비교와 불필요한 정보 습득을 줄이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3. 스트레스를 줄이는 마인드셋. 1. 완벽주의에서 벗어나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강박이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며 자신을 인정하세요. 2. 현재 순간에 집중하기. 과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Mindfulness 마음 챙김 연습을 통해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법을 배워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간단한 습관들을 실천하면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